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뭐 AMD, 마이크론 이런 기술주들 호재가 이어지면서 나스닥이 또 최고치 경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헬스케어 관련해서 이제 야당과 협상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공개했습니다. 어, 아마도 뭐 조만간 어떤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좀 있는 것 같고, 뭐 주요 분석가들은 연말까지 증시가 더 올라갈 것 같다. 그리고 그 동력은 에이아이다. 이렇게 입을 모아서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요. 한국 관련 지수는 오늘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우리 증시가 개장이 됐다면 기술주 중심으로 지수를 끌어올렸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미증시는 다우는 빠졌고 버라이존 이런 종들이 하락해서 다우는 하락한 반면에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러셀 이천 지수도 올라가서 전반적인 흐름은 괜찮았습니다. 열한 개 업종 중에서 일곱 개 상승하고 네 개가 하락했거든요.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 업종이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고, 헬스케어 관련된 업종이 영 점 사팔 퍼센트 빠졌고, 가장 강세를 보인 것은 이제 테슬라가 포함되어 있는 이 임의소비재, 그다음에 주요 기술주들 이런 것들 중심으로 지수를 상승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뭐 이슈를 살펴보면 우선 셧다운 관련해서는, 어, 트럼프가 강한 메시지, 어, 유화적인 메시지를 엇갈리면서 내놨죠. 우선 협상이 불발되면 연방 공무원을 해임하는 절차에 돌입하겠다, 이런 어떤 메시지를 또다시 한번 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후 들어서는 헬스케어 관련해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야당과 좋은 대화를 하고 있고 어떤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어, 이런 어떤 메시지를 내놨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협상을 하고 있고 이 결과물이 약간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추정이 되는 거죠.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오바마 헬스케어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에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노, 노년, 이제 노령층에 대해서, 어, 보험금을 일부 보조해주는 그런 정책을 펼쳤죠. 보험금이 너무 부담되니까 이걸 좀 보조해주자. 그래서 이제 보조를 해줬는데, 어, 지금 공화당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많은 금액을 지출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폐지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관련해서 어떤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십오 일이 그 군인들 급여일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후까지 만약에 급여 지급이 안 되면 이거 국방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십오 일까지 넘긴다라면 좀 문제가 커질 수 있다. 여론도 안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오 일 전후에서 또 물가 지표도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하고 겹치면서 십오 일 안에는 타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 트럼프가 비슷한 취지의 이야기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시장을 끌어올렸던 결정적인 뉴스는 역시 에이엠디와 오픈에이아이 간의 대규모 협력, 또 지분 보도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향후에 오 년 동안 이제 육 기가와트 규모의 지피유를 공급하고, 또 오픈에이아이가 에이엠디의 지분의 지분 십 퍼센트를 확보할 수 있는 warrant를 발행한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공개가 됐거든요. 그래서, 어, 골드만삭스에서는 이 규모는 연간 백육십억 달러 정도의 매출이 추가가 되고 분기당 주당 순이익이 삼 달러 정도 더해질 수 있는 굉장히 큰 딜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면서 AMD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하고 주변에 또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군들이 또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예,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가 계속해서 될, 진행이 될 수 있다. 뭐 일부에서는 이제 현금이 고갈되고 있고 뭐 이런 문제를 제기하잖아요. 근데 기업들, 이 관련된 기업들이 계속해서 돈을 벌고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자금 조달에 문제가 없고, 그래서 계속해서 투자가 좀 한동안은 이어지지 않을까, 이게 증시를 견인하지 않을까, 이런 취지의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증권사들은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 낙관적인 전망을 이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클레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 지표, 이 지표의 특징은 뭐냐면 심리 지표를 반영하지 않아요. 예, 심리 지표 반영하지 않고 경제 데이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이제 데이터를 산정하는 건데, 이 데이터를 봤더니 연말까지 증시는 추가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팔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 지수는 아마도 한 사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갈 것 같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골드만삭스에서는 지표와 에이아이 효과가 워낙 강해서 실적 시즌 예상치보다 더 잘 나올 것 같다. 이런 주장을 했고, 강세론자 톰리는 셧다운은 본질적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조정 시 매수해야 되고 연말까지 칠천 포인트 넘어갈 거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고, 역시 이제 야데니도 칠천 포인트 돌파할 걸로 예상하면서 경제가 좋고 예상보다 양호하고 무역 갈등이 완화되고 있고 금리가 내려가고 있다라는 점이 중요한 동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에버코어에서는 이제 내년도 말까지 칠천칠백오십 포인트, 어, 그, 그걸 넘어서는 삼십 퍼센트의 버블 시나리오상으로는 구천 포인트도 가능하다. 이건 너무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통신 서비스, 소비재, 아이티가 이제 수혜를 받을 거고, 헬스케어는 저평가가, 저평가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정책 우려 요인이 반영이 됐었는데 그 우려 요인이 완화되고 있기 때문에 헬스케어도 주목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좀 경계해야 된다라고 했던 건 한 곳 정도? 하나 정도 나오고 대부분 증권사들이 낙관적인 전망을 쏟아내는 그런 양상이었습니다. 뭐 주요 종목은 이제 엔비디아가 하락했는데, 엔비디아 하락한 거는 오늘 에이엠디가 오픈에이아이하고 그 큰 규모의 딜을 했잖아요. 이 엔비디아가 오픈에이아이하고 딜한 게 이제 십 기가와트 규모거든요. 근데 에이엠디는 육 기가와트, 뭐 이렇게 거의 뭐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규모 면에서 어마어마한 딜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에이엠디가 부각되는 것 자체는 좀 불편하겠죠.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주가는 하락했는데, 다만 이제 증권사는 오늘 매수 의견에 목표 주가 상향한 보고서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 뭐 마이크로소프트 올라가고 또 뭐 테슬라 이제 신차, 예, 저가형의 신차를 공개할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오늘 그런 동영상을 또 공개를 했죠. 칠 초짜리인가 육 초짜리인가 해서 그거 공개하면서 또 테슬라가 또 급등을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고, 에이엠디가 오늘 뭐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예, 어마, 오늘 시가총액이 거의 천억 달러 정도 이제 불어났죠. 그래서 엄청나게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라가면서 슈퍼마이크로라든가 뭐 팔란티어 이런 주변에 있는 어떤 에이아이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군들을 동반해서 끌어올려서, 어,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예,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을 끌어올리는, 예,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반도체 낙관론이 계속해서 나와요. 오늘도 보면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분석을 했는데 디램 공급 부족 이어질 거다. 이렇게 되면서 비, 비중 확대, 또 목표 주가 이백이십 달러까지 상향하는 그런 보고서가 나왔고, 시티에서는 올해 반도체 매출 성장, 성장률을 상향했습니다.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강력한 에이아이 수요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루이스 라빌리에라는 분석가는 에이아이 스토리 때문에 반도체 열풍이 불고 있다. 그리고 이제 매트 말리도 에이아이 효과 때문에 셧다운 상황 자체는 무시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주목해 볼 만한 건 제가 볼 땐 리사수의 발언이었어요. 예, AMD 씨이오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에이아이에 대해서 너무 과소평가하는 것 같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 기술의 힘이 세상에 어떤 일을 하는지 살펴봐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변화를 만들어낼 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에이아이 부문이 이제 초기고 십 년 동안 이어질 슈퍼사이클의 시작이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이 사람의 발언으로 볼 때 이게 현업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또 한편으로는 이런 메시지 내놓는 게 에이아이가 어마어마하게 커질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문 좀 많이 해. 그러니까 뭐 이런 영업적인 측면도 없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에이아이 관련해서 새롭게 막 계속해서 이제 또, 어, 부각되는 그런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투자자들이 다시 이쪽으로 자금을 투입하는, 예, 그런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빅테크 투자가, 에이아이 투자는 이게 좋게 보면 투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좋게 보는 측면인데, 부정적으로 보는 거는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어, 투자에 대한 증가율이 둔화되기 시작하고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놀라움을 줄 만한 단계는 지나간 거 아닌가. 이 재료 계속 옭아먹을 수는 없어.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은 조금 주춤거릴 거야. 뭐 이런 주장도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 당장은, 어, 이게 성-, 뭐 계속해서 투자가 진행이 될 거고, 이거 관련해서 종목군들은 아직 반영이 덜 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 같은 경우는 관련된 종목군들이 다 일제히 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동력은 역시 실적이에요. 그러니까 실적이 삼 분기, 사 분기가 실적 성장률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될 걸로 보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이거 넘길 거다. 그러니까 골드만삭스에서는 경제 지표가 양호했고 AI 효과가 있어서 예상치 넘길 거다. 그러면서 관세 우려가 있긴 하지만 이익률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됐을 거로 보여져서 어, 증권가에서 생각하는 이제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이익 증가율 예상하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 높게 나왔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시장을 올리는 동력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조금 걸리는 건 오늘 달러 인덱스하고 엠에스시아이 저, 저, 어, 국채 금리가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금리하고 달러가 올라간 건 일본이 재정 완화를 선호하는 사람이 총리가 될 게 거의 확실시 되고 있잖아요. 근데 재정 완화다라는 거는 국가가 부채를 더 늘린다라는 거고, 국채 발행 더 한다라는 거는 우리 돈 빌려주세요라고 더 많이 빌려주세요라고 할 거니까 당연히 이자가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 프랑스 총리가 임명, 저, 저, 임기 시작한 지, 아니, 임기가 아니라 업무에 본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곧바로 사임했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또 유로화 약세 요인이 발생이 됐죠. 그러니까 그래서 금리도 올라가고 달러도, 달러도 강세 보이고, 그러니까 유로화 약세, 엔화 약세 이런 요인들이 있다 보니까 달러 강세 보였거든요. 근데 그 달러로 거래가 되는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는 일 점 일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런 재료보다 지금의 에이아이 붐이 더 강력한 호재다. 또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는 평가했고, 이것 때문에 아마 우리 증시 꼭 휴장 일 대일 돼가지고 그러다가 또 이제 휴장 끝나고 개장하기 직전에 뭔가 또 괜히 밀리고 이런 경우 종종 봤잖아요. 근데 어쨌든 휴장 기간에 우리 증시는 계속해서 관련된 지표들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셧다운 협상 관련해서 부정적인 거, 긍정적인 거 뉴스가 엇갈렸는데, 트럼프가 이제 좋은 일 일어날 거, 이 삼, 이제 습관적으로 그런 메시지 내는 거라는 분석도 있긴 한데, 근데 어쨌든, 어, 헬스케어라고 콕 찍어서 이야기한 거 봐서는 뭔가 좀 딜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 중국, 홍콩 증시 휴장이거든요. 근데 대만하고 이제 일본에서의 어떻게 움직임이 종목별, 그 다음에 일본 금리 어떻게 돌아가는지 봐야 될 것 같고, 엠에스, 저 에이아이주 강세 흐름이 이번 주 후반, 왜냐면 우리, 우리 증시가 후반에 열리기 때문에 이 구도가 후반까지 이어지게 되는지, 그리고 우리 증시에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어, 엔비디아 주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는지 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채금리 달러 인덱스가 올라간 게 좀 찜찜한데, 아, 이게 이제 계속 올라가면 조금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추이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저는 이걸 주목했는데 AMD 하루 상승률 추이거든요. 이게 이제 그 개장 전에 막 삼십 퍼센트 훌쩍 넘어가서 이제 그 데이터까지 이제 포함이 돼서 이렇게 나온 건데, 에이엠디가 이 정도의 상-, 오늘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의 상승률이 나온 건 사십 년 동안 몇 번 없었어요. 예, 사십 년 동안 쉽게 나오지 않는 상승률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에이아이 자체가 그러니까 의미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수십 년 동안 본 적 없는, 예, 본 적 없는 현상들이 툭툭 튀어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결과물이 툭툭 튀어나올 정도로 이례적인 어떤 증시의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을 그냥 과거의 어떤 잣대로 평가하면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보여지는 대로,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업종별, 특히 차별화 장세다라는 걸 고려해 볼 때 보여지는 대로, 이게 반드시 이게 에이아이주가 계속 밀고 올라간다라는 보장은 없지만 그 주변에 또 어떤 종목군들이 파생해서 반응할 수 있는 종목군들이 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황적인 측면보다 종목의 변화에 계속해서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